네, 반갑습니다. 이번 종목은 램테크놀러지입니다. 일단 지금 시간에서 하락폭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그 이유는 최근에 이제 보통주를 전환, 우선주 보통주 전환을 하면서 네, 이 물량들이 십이월 십칠일에 상장을 한다. 한마디로 이게 풀려 나오는 거죠. 얘네들이 보니까 이 가격대에서 이제 진작에 물량을 정리를 하고 싶은데 어? 얼마 수익을 먹질 못하네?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불화수소 관련해서 이제 국산화에 대한 얘기들이 나오고, 아, 그럼 이번 계기로 재료를 어떻게든 뉴스를 만들어 붙인 다음에 주가를 띄워서 던져야겠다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개인 자금을 통해, 개인 검은 돈을 통해서 주가를 띄우고 지금은 물량을 전부 다 네, 정리를 하고 있죠. 일부 개인들도 많은 손해를 좀 보고 있을 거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날 주가를 좀 띄우고 나서 다음 장인 십일월 이십삼일 기준으로서 이때 네, 허위된 사실이라고 뉴스가 나오면서 주가가 빠지고 나서 다음날 또다시 상한가를 갔던 이 패턴을 보고, 아, 얘네는 주가가 어떻게든 오르든 내리든 매매를 하면 안 되겠다 판단을 하고 금지 종목이라고 말하고 매매를 안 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결국엔 여기서 수익을 낼 수도 있겠지만 결국에 큰 돈을 갑작스럽게 자기가 이제 뇌동매매를 통해서 어? 뭔가 오늘도 가능하겠는데? 라는 생각으로 분명히 투자를 했던 분들이 있을 텐데 주가는 정말 잘 만들었습니다. 네, 평바, 평범한 네, 최근에 뭐, 아, 그냥 주식이 움직여, 움직이는 상한가 종목들처럼 비슷한 모습들을 계속 보여주고 있었는데 정말 악질이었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 다음에 이제 백만 주가 풀려나와도 이게 한 번에 풀려나와서 매도를 십칠일에 한다 하더라도 또 한 번 올릴 애들입니다. 어차피 이 종목은 본인들이 다 같이 물량을 매집을 한 상황에서 지금 시간의 하한가를 가지만 내일은 또 빠진 상황에서 분명히 모아갔다가 십칠일 전에 한 번 더 올리고 또 정리를 하고 또 올릴 생각을 가지고 있을 겁니다. 내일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어느 가격대까지 갈지 모르겠지만 충분히 하한가를 갈 수도 있는 그런 종목이니 그런 것도 한번 좀 잘, 어, 어느 정도 준비를 많이 해두셨으면 좋겠고요. 이런 종목들 신용이나 미수 썼던, 썼던 분들은 분명히 예, 파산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흐름이다라고 저는 생각이 되는 것 같습니다. 만약 풀미수를 때렸더라면 조금 위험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종가도 정말 잘 올려놨는데 막판에 이런 기사가 나와주네요. 주식이라는 건 좀 아쉬운 게 악재든 호재든 장이 끝나고 나서 나온다는 점, 네, 그런 것들에 항상 주의를 해야 되는데요. 그런 것들은 주의를 하기가 어렵죠. 사실상 지금도 시간의 잔량이 좀 많이 쌓이고 있지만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네, 너무 많은 건 아니니까 그렇게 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다라고 조금 미리 말씀을 드리는데, 어, 신규 진입 또는 뭐 물타기 이런 것들도 일단 보유하고 계셨던 분들은 물타기나 손절을 해야겠죠. 어쩔 수 없이 지금 하한가에 그냥 하한가더라도 매도를 하는 게 맞습니다. 네, 매도를 하는 게 맞을 것 같고, 어, 신규 진입도 안 하고 이 종목 그냥 금지라고 적어두셨으면은 두시는 게 좀 좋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봅니다. 어차피 전환사채 가액, 과거에 전환사채 받-, 받았던 금액이 칠십오억 정도밖에 안 되지만, 네, 그리고 그 물량이 오천원대에 상장한다는 것을 보면은 조금 부담스러운 물량들이겠죠. 네, 일단 내일 상황에 따라서 한 번 더 추가적으로 영상을 제작을 해보도록 하겠고요. 일단 보유자분들은 어쩔 수 없겠지만, 어, 네, 일단 이런, 일단 지금 이 종목들을 보는 분들은 이런 종목들은 제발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다라는 것도 네, 기억하시고요. 최대한 거래대금이 강하면서 이렇게 수급이 개인 외국인만 조금씩 잡아가는 종목 말고 좀 튼튼한 기업들로서 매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